시그마 k는 1부터 m까지 ak 플러스 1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m까지 ak 플러스 m은 시그마 k는 1부터 m까지 ak 마이너스 ak 플러스 1 마이너스 ak는 공비인 2가 될 거고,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m이 될 건데 계산을 해주시면 마이너스 2분의 m m 플러스 1 더하기 2m이 돼서, 아, k가 없군요. 이거는 그냥 n 곱하기 2 마이너스 m이 될 건데 그게 마이너스 120이 되겠죠. 따라서 m제곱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122 0이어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 m은 12가 되겠죠. 왜냐하면 m이 0보다 커야 되니까, 자연수라고 했으니까요. 따라서 시그마 k는 1부터 12까지 ak 플러스 12가 360이라고 했는데 저거는 시그마 k는 1부터 12까지 ak 더하기 12 곱하기 144니까 360, 즉 2분의 12 곱하기 초항을 2a라고 한다면 2a 더하기 22 더하기 144가 360이니까 2a 더하기 22가 36이어서 a는 7. 따라서 am은 a10인데 7 더하기 11 곱하기 2니까 29가 되겠습니다.